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지금 이탈리아 은행에 와 있고요. BNL이라는 은행 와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ATM기를 사용해서 돈을 뽑아야 되는데 제가 ATM기를 돈 어떻게 뽑는지 몰라서 <laughs> 몇 번 시도하다가 뒤에 분들이 은행에 들어가라고 그래서 <laughs> 은행에 지금 와서 순번표를 뽑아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. 지금 근데 앞에서 대기 번호가 엄청 많아요. 보면은 저렇게 돼 있어요. 44번까지 지금 대기가 걸려있고 지금 42번인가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문이 되게 신기해요. 저렇게 뭐라지? 자동문이긴 한데 동그랗게 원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우리 그 백화점에 그 회전문 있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? 근데 나가려면은 저기 안에서 좀 기다려야 돼요. 도둑들을 방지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신기하게 저렇게 해놨네요. 근데 좀 기다리는 사람들 약간 답답할 것 같아요. 엄청 신기한 문. <laughs> 아무튼 우리나라 완전 시골 은행 느낌입니다. 은행 시스템이 매우 좋지 않아요. 날씨는 비가 오다가 지금 좀 개어가지고 해가 다시 나고 있어요. 다행입니다. 근데 이따가 2시, 1시, 2시에는 눈이 온다고 예보가 돼 있거든요. 근데 날씨가 되게 맑은데 눈이 온가? <laughs> 섬 지역이라서 잘 모르겠네요. 어쨌든 중요한 것은 오늘도 <laughs> 점심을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. 점심을 제가 먹을 수 있을지는 일단 ATM기 상황에 따라서. 그리고 중요한 건 저 전자 거기를 가야 되는데 전자 거기는 1시 반에 문을 닫거든요. 그 전에 이거 은행을 빨리 ATM기 처리를 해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. 굉장히 어려워요. 그래가지고 점심을 아마 또 못 먹지 않을까. <laughs> 새삼 한국에서는 뭐 아침, 점심, 저녁 세 끼 다 안 먹었는데 외국 오니 왜 이렇게 배가 고픈지 모르겠어요. 진짜 배고파요. 근데 이따가 저녁 때 아마 같은 한국 분이 있더라고요. 여기 팔레르모에. 그래서 같이 저녁 말고 beer 파티. 같이 그냥 간단하게 펍 가가지고 펍에서 먹자고 하는데 그때가 막 8시, 9시 이래가지고 모르겠어요. 근데 날씨 엄청 좋아졌네요, 지금. 더운데?
순서가 언제 올지는 모르겠어요. 지금 나갔다 올까? 고민되네요. 나갔다 와도 될 것 같긴 한데 근처에 뭐 구경이라도 할까 싶기도 하네요. 근데 만약에 그랬다가 다치면 어떡해? <laughs> 30분만 사진 찍고 올까요? 여러분? 날씨도 이렇게 좋은데? 그래야겠네요. 일단은 저는 다시 사진 찍으러 가보겠습니다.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안에만 있으면 안 되겠죠? 여행 즐겨야죠, 그래도. <laughs> 수많은 고난과 역경이 있지만 그래도 꿋꿋하게 즐겨보겠습니다. 이 ATM기가 돼야지 움직일 텐데 발이 묶여서 근처에서만 한번 돌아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See you again. 여러분 멋점 되세요.